우린 지금 나이가요, 제가 팔십칠 세고 팔십다섯입니다.
젊게 행복하게 즐겁게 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실버마이크 화이팅!
어르신들이 하는 거 보고 감동도 받았고요.
보시는 분이나 또 연주하시는 분이나 서로 행복하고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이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또 실버마이크 또 함께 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정말 실버마이크 화이팅입니다.
소통, 예, 교감, 이렇게 함께 어울리는 그런 세대 간의 이런 만남도 추진할 예정이고요. 본인만 나오시지 마시고 다음에는 옆에 같이 어울리시는 분들, 친구분들 같이 함께 동참하셔서 이 사업이 계속 확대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은 문화예술 그리고 음악이 단순한 취미의 차원을 훨씬 넘어선다고 봅니다. 이건 삶의 근원적인 힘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요즘 진짜 살맛 나는 <laughs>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관객들의 반응도 너무 좋았고요. 저희들 오늘 너무 행복한 밤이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는 대단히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욱 활성화돼서 대한민국 모든 공동체의 모든 분들이 인생은 아름답다, 즐겁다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